안녕 친구들, 2022년 4월 10일 유아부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 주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주님, 오늘은 특별히 팜 선데이 종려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종려 주일을 잘 기억하고 주님의 부활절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귀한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오늘은 팜 선데이 종려주일이에요. 자, 종려주일은 무슨 날일까요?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이렇게 들어오신 날이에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이렇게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맞이한 날이에요. 이런 종려주일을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호산나 찬양 같이 해보기로 할게요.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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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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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자, 우리 친구들 호산나 찬양 잘 드렸어요. 이제 지난주 말씀 잠깐 리뷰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가나안에 살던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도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다섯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편이 되어서 달도 멈추게 하시고 태양도 멈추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 하는 지난주 말씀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제 그 말씀에 뒤이어서 여호수아 23장과 24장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여리고 성에서의 전쟁에서도 이기게 하시고 다섯 왕과의 전쟁에서도 이기게 하시고 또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의 적들과 싸운 전쟁에서도 모두 승리하게 하셨어요. 자, 이제 많은 시간이 흘러서 여호수아는 나이가 아주 많아졌어요. 그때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아주 중요한 말을 그들에게 전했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하신 이 놀라운 일들을 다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에서 우리가 이기게 하시고 또 약속하신 대로 남은 전쟁에서도 우리에게 승리를 전쟁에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모세의 율법대로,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대로 그 말씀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처럼 이방 신들을 섬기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절하지 마십시오. 그 우상에게 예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만 사랑하십시오. 하고 이 중요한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자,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옛날 옛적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시고 또 이삭에게는 두 아들 야곱과 에서를 주셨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야곱에게는 여러 아들들을 주시고 그 아들들이 이집트로 가서 살다가 그 자손들이 노예가 되었지만 모세와 아론을 보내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시고 또 홍해를 갈라 그들을 안전하게 건너가게 하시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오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은 하나님만 사랑하며 진심으로 주님만 섬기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자 백성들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이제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한 말씀, 여호수아 24장 24절 말씀을 선생님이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 모든 말씀을 율법책에 기록하고 또 백성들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커다란 돌을 가져다가 주님의 성소 옆에 있는 상수리 나무, 큰 나무 아래 두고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돌이 여러분이 한 약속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도록 하십시오 하면서 백성들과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110세가 되어서 110살이 되어서 죽게 되었어요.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모세의 율법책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성경 말씀 안에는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그 모든 말씀이 쓰여져 있어요.
이 성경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말씀대로 그 말씀을 믿는 우리 귀한 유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오늘도 선생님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기쁘게 보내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만을 사랑하는, 주님만을 믿는 우리 귀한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다음 주일 부활주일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건강하게 지내시고 선생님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